우와, 시작부터 심상치 않다. 우와, 뭐냐? 우와, 이야, 크다. 요번에 크다. 그렇지. 크다. 우와. 이제 가을 붕어 시즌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쩐프로입니다. 지금 한 낚시 진짜 오래간만에 나왔습니다. 지금 거의 한두 달 된 것 같아요. 다른 사람에 비해서 저는 유난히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이 땀이 흘리면은 이 눈 속으로 너무 들어가서 거의 눈을 못 뜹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여름에는 거의 낚시를 안 하고 여름 방학을 많이 해요. <laughs> 겨울에는 또 겨울 방학을 또 많이 하고. 근데 올 여름은 너무 더웠습니다. 아직도 좀 덥긴 하지만은 그래도 지난번에 비도 많이 왔고 그래서 이쪽에 오름수이기 때문에 지금 낚시를 나왔는데 분위기는 너무 좋습니다. 이쪽에는 예전에 이제 제가 제일 처음 들어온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반대편은 이제 바닷가고 이쪽은 이제 민물인데, 제 생각에는 이쪽에 맨 처음에 왔을 때는 붕어들이 약간 염분을 섭취하기 때문에 이쪽에서 많이 놀지 않을까 생각을 해갖고 이쪽에 들어왔었는데 역시 대박을 친 저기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는 허리급 4자 마리수 뭐 거의 떼붕어는 보장되어 있는 포인트인데 오늘 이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내일 아침 11시에 배수가 있는데 오늘 집중적으로 해가지고 마리수 붕어, 멋진 붕어, 덤으로 나오는 사이즈 좋은 붕어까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오래간만에 나왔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쩐프로의 떼붕어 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9월 25일인데 그래도 좀 예전 지난주보다는 약간 좀 많이 시원해졌어요. 그래도 또 이렇게 세팅하는데 땀 또 반바지는 흘린 것 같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도 저기 반바지 입고 있는데 지금도 이렇게 덥습니다. 이쪽에 이제 수심은 지금 한 1m 한 30에서 한 깊은 데는 한 50까지 이렇게 나오는데 수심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우와. 야야야. 오래간만에 하나 왔는데 이걸 또 감아버리냐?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우와. 시작부터 심상치 않다. 그렇지, 그렇지. 고맙다. 나와줘서 고맙다. 자, 첫 수가 나왔습니다. 자, 한 8아우치 되는 것 같습니다. 으아. 자, 한두 달 된 것 같아요. 자, 붕어 구경했습니다. 뭐냐. 에휴. 미안하다, 미안해. 내가 또 지렁이를 썼다. 아유.
하도 입질이 없어가지고 지렁이 썼더만 요 녀석이 또 올라오고 말았네요. 또 아유, 너 다시는 오지 마라. 으아, 뭐냐? 우와, 뭐냐? 우와, 야, 씨. 야, 그 뜰채 한번 쓸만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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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으아, 그렇게 애타게 하더니 한 마리 월척 한 마리 나왔다. <laughs> 우와, 또 살친 줄 알고 챌까 말까 했었는데 나왔네요. 이쁘다, 이뻐. 으아, 월척입니다. 그래, 네가 이렇게 나와줘야지. 아유, 붕어 구경을 하는구나. 이야, 붕어다운 붕어 구경하네요 또. 으아, 으아, 얼마냐? 우와, 31입니다. 으아, <laughs> 이야, 잡았습니다. 야, 꽝은 면했다. 꽝은 면했어. 자, 기다려라. 좀 이따. 고맙다. 뜰채 펴놓고 뜰채 못 쓰고 가나 했습니다. <laughs> 살치가 좀 많이 덤빌 때는 글루텐을 아주 딱딱하게 딱딱하게 좀 콩알만하게 해가지고 오래 담궈 놓으면은 언젠가는 한 마리 올라오네요. 이렇게. 어제는 한 11시까지 낚시를 했는데 일찍 접고 잠을 자고 이렇게 나오려고 그랬는데 그 알람 소리가 듣기 싫어 가지고 껐는데 <laughs> 일어나 보니까 해가 다 떠버렸어요. 아우, 다 떠버려 가지고. 아니, 집에 있을 때는, 요즘에는 집에 있을 때는 이렇게 일찍 일어나요. 근데 왜 낚시터만 오면 이렇게 잠이 많이 오냔 말이야. 이거 미치겠어, 이거. 집보다 낚시터가 더 편안한 것 같아요. 아, 그 알람 소리에 딱 꺼버렸더니 그냥 7시가 돼버렸네. 아유, 씨. 우와, 뭐냐? 뭐냐? 우와. 야, 뭐 힘이 세냐. 사이즈도 작은데. 세 대를 감아놓네. 아우. 망했다, 망했다. 일찍 접으라는 소리네. 아유. 이거 어떡하면 좋냐. 어메, 음에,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야, 이놈아, 뭐 이렇게 요란스럽게 나오냐. 아유. 사이즈도 8시밖에 안 되는 놈이, 아유, 진짜 요란하게 나온다. 야, <laughs> 아씨.
야, 수심이 이렇게 깊지도 않은데도 이렇게 손맛은 기가 막히네. <laughs> 아이씨, 왜 이렇게 힘을 써? 나오는 것마다 다. 아, 살치가 나오네 또. 야, 야, 이거 뭐냐? 글루텐이다, 글루텐. 아, 역시. 야, 야, 뭐 이렇게 안 나와. <laughs> 야, 우와, 괜찮은데? 어, 아, 씨, 떨쳐야 될걸. 아, 너무 빨랐어. 아, 너무 빨랐어. 크다. 요번에 크다.
내일 철수해, 근데?
아니에요, 좀 더 철수해야 돼요. 우와, 11시에 물 뺀대요. <laughs> 와, 왔어, 왔어, 왔어. 으아, 으아, 잡았다, 잡았어. <laughs> 잡았어, 잡았어. 아까 놓친 녀석은 아닌 것 같고 더 큰 녀석이다. 우, 으아, 으아, 으아. 아까도 이래갖고 떨어뜨렸지. <laughs> 자, 11시에 물 뺐는데, 우와, 월척은 기본적으로 넘습니다. 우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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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슝 기다려라. 놔줄게. <laughs> 10시 26분입니다. 11시부터 물 빼기 시작하면은 이제는 끝입니다. 빨리 붕어가 많이 나와야 돼요. <laughs> 뭐야, 1시간밖에 안 남았다. 너무 아쉽다. 아, 아침에 이렇게 낚시가 좀 입질이 많이 들어오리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괜찮네요. <laughs> 자, 11시부터 배수가 시작이 되니까 한 11시 반이면 아마 바로 이제 느낄 것 같아요. 그때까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죽겠다, 죽겠어. 빨리빨리 올라와라. 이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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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완전 꽁치네, 꽁치. 야. 꽁치만 하네, 꽁치만 해. 그러니까 내가 꽁치라 그러지, 이놈아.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왜 네가 나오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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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딱 한 세네 마리만 더 잡자. 세네 마리만. <laughs> 너는 살치다. 너는 살치. 야, 시간 없는데 왜 네가 나와? 아니야, 아니야. 그런 입질은 아니야. 이런 입질은 아닌데. 이런 입질은 아니야. 2번, 2번. 야, 시간 없는데 왜 그런 입질을 해? 아, 좀 중후하게 좀 올려라. 아, 15분밖에 안 남았다. 아, 이런 입질은 아니야. 야, 시간 없는데 왜 그런 입질을 해? 아, 좀 중후하게 좀 올려라. 아, 야, 씨. 한 15분밖에 안 남았다. 아, 이런 입질은 아니야. <laughs> 이씨. 아, 미치겠네. 씨. 아, 너무 빨랐어. 올려. 너는 커야 된다. 너는 커야 돼. 월척 정도 돼야 돼. 아, 마지막 시간 얼마 안 남았어. 그렇지. 올려. 올려. 그렇지. 그렇지. 내. 으아. 그래, 고맙다. 고마워. 요번에는 안 놓친다. 야야야야야. 그렇지. 그렇지. 고맙다. 고마워. <laughs> 이야, 고맙다. 야, 일곱치다, 일곱치. 아, 고맙다. 시험. 야, 얼마 안 남았다. 얼마 10분, 한 10분이나 남았나? 그렇지. 그렇지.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와. 야, 진짜. 야, 야, 크다, 크다. 크다. 우와. 아니야. 우와, 그렇지. 우와.
좋아, 그렇지. 너 같은 녀석이 나와줘야지. 그렇지. 이야, 역시 포인트 good이다, good. 그렇지, 여기가 이렇게 나와줘야지. 아, 여기가 이렇게 나와줘야지 이게 말이 되는 포인트지 이게. 이야, 그렇지. 와, 이것도 30일이네, 30일. 으아, 좋습니다. 자, 시간 얼마 안 남았다. 어제 밤 낚시하고, 새벽 한 3, 4시에 나와서 낚시해가지고 손맛 좀 보려고 그랬는데, 늦잠을, 알람을 해놓고, 그 시간에 새벽 한 3, 4시 나와서 낚시해야지 하면서 알람을 껐어요. 근데 배수가 이제 오늘 한 11시부터 시작되면 한 11시 반 정도 되면 딱 늦게, 거의 낚시를 못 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아침에 그냥 사실 나와서 포기하고 낚시를 했는데 꾸준히 입질 들어오는 거는 전혀 생각을 못 했습니다. 아침만 되면 그냥 올스톱이었었는데 이제 가을이 되니까 아침에 이렇게 좀 나와주니까 너무 고맙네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저한테는. 다 월척입니다. 다 월척. <laughs> 우와, 침수 직전이에요. 우와, 우와. 11시 반까지 버티는 수밖에 없어요. 11시까지 버티면은 이 물이 빠질 겁니다. 그때 움직여야 돼요. <laughs> 이야, 빠지는구나. 물이 빠져. 자, 드디어 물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올려줘라. 멋진 놈으로 한 마리 올려줘라. 사자도 필요 없다. 허리끈만 하나 올려줘라. 아, 이거 빠지는구나. 무섭게 빠지는구나. 음에 빠지는 거 봐라, 물. 그렇지. 빠지는 거냐, 찌를 올리는 거냐, 물이 빠지는 거냐, 찌를 올리는 거냐. <laughs> 자, 꽝칠 각오하고 들어왔는데 성공했어, 성공했어. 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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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야. <laughs> 야, 놓치기도 한 세네 마리 놓쳤어요. 카메라 켜다가. 이야, 이제 삽교도 이제 가을 붕어 시즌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자, 잠시 후에 매트에 한번 깔아놓고 한번 보고 방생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으아, 고맙다. 갑니다. 이렇게 잘 나올 줄 알았으면 열심히 할걸. 괜히 잠만 자고. 어휴, 아깝다, 아까워. 아, 이야.
야, 씨알 좋다. 가을붕어답다. 어이구, 좋아, 좋아, 좋아. 고맙다, 고마워. 자, 야, 이 가을붕어답다. 자, 멋집니다, 멋져. 으아, 으아, 야, 떨지 마라, 떨지 마라. 나까지 떨린다. <laughs> 자, 그래도 잠 푸지게 자고, 손맛도 많이 봤지만 놓친 고기도 좀 있었어요. 너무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지난번에 삽교 영상 잘 보셨죠? 진짜 이거 낚시꾼이 좀 많이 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쓰레기 좀 제발 좀 가져가세요. 부탁입니다. 더 이상 낚시 금지 구역 시켜서는 안 됩니다. 우리 스스로가 꼭 지켜야 할 의무사항인 것 같아요. 꼭 쓰레기는 가져가시고. 너 왜 이렇게 떠냐. 놔줄게, 놔줄게, 놔줄게. 자, 마리수는 한 10마리 정도 했어요. 근데 많이 떨궜어요. 영상에도 보시다시피 키다가 떨어뜨리고 많이, 많이 떨어뜨렸는데 다른 붕어들이 여기는 기본으로 나와주는 곳입니다. 오늘 어제 이제 들어와서 낚시를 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여기 배수 정보를 보니까 11시에 배수가 이루어진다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까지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새벽에도 나왔으면 이거보다 좀 더 잡은 것 같아요. 붕어도 많이 떨구긴 했지만은 그래도 나름 재밌게 놀았습니다. 자, 이런 오, 좋습니다. 아주 멋진 붕어들. 여기는 기본적으로 월척 허리급 4자가 제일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근데 오늘은 이렇게 월척 한 3마리 잡고 <laughs> 그래도 성공했습니다. 다음에는 더 멋진 장소에서 마리수 붕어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쩐프로의 떼붕어TV였습니다. 이야, 자, 보세요. 자, 손맛 보러 오세요. <laughs> 자, 야, 이 정도면 성공했다.